아, 우리 신부님, 아, 우리 신부님,
그게 더 어려 보여.
니는 큰가?
부산에서 서울까지 오신다고 수고 많았습니다.
나이는 좀 어려 보이는데.
아, 한국 온 지가 딩, 한국 mấy tháng, 한국 mấy tháng,
하나.
hai tháng, một tháng, hai tháng, hai tháng, 2개월 됐잖아.
하,
예.
아, 우리 신부님, 저 한국에 있고 이제 2개월 됐는데, 지금은 뭐 다문화센터 한국말 공부하고 있어요?
예, 맞습니다. 다문화센터, 가족지원센터. 예,
가족지원센터, 김해에서 다문화센터 한국말 공부 열심히 하고 있어요.
예,
Tiếng Anh nhiều quá? Tiếng Anh nhiều nhiều?
아, 조금.
조금, ít, ít.
네, 네.
응, 어, 우리 신부님 한국말 공부를 열심히 해가지고 한국말 조금 한답니다. 우리 신부님 원래 머리가 좋고 하기 때문에 금방 적응할 겁니다. 베트남 친구들 많이 사귀었어요?
아, 베트남 친구 있어, 있어요.
응, 친구. 응, 다문화센터 많이 있어요?
네,
친구들, 친구.
친구,
조금,
조금, 네, 조금.
다문화센터 친구들 조금 사귀었답니다. 근데, 가서 이제, 그, 베트남 con gái nhiều quá? Nhiều, nhiều, 베트남,
친구, 네, 베트남 친구 많이,
베트남 친구, 베트남 친구들도 많이 있답니다. 다문화센터 가면 베트남 사람이 제일 많아요. 어, 이제 한국말을 공부를 6개월 하면 sáu tháng, sáu tháng 하면 hết, tiếng Anh.
네, 네.
근데 우리 신부님 그냥 그 6개월 동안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이제 베트남도 왔다 갔다 하고 또 베트남의 친정도 왔다 갔다 하고 하노이도 왔다 갔다 하고 또 하이퐁도 왔다 갔다 하고 호치민도 왔다 갔다 하고 이런 사업을 하면 좋아요. 좋은데 회사 다니기보다 좋긴 좋아. 어?
맞습니다.
어, 우리 또 그냥 그 사장님이 또 능력이 있으니까, 어?
음,
이건 만약에 시작한다 그러면은 상당히 약간 미쳤다시피 시작해야 돼. 어? 그러니까 섣불리 시작하면 진짜 절대 안 된다니까.
음.
그러니까 우리 신부님 여기까지 온다고 상당히 수고 많았습니다. 수고 많았는데, 가서 맛있는 거 먹고, 지난번에 여기 윤영훈이 아까 그 친구 있잖아요.
예, 예.
하니까 그 신부가 닭고기를 잘 먹더라고.
아, 유튜브 봤습니다. <laughs>
베트남 사람들이 원래 닭고기를 좋아해요. 닭고기 여기 가면 뭐 맛있는 하고 있는데, 닭고기 먹으러 갑시다. 닭고기 먹고, 어?
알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내가 뭐 협조해 줄 수 있는 것은 아까도 이야기했다시피, 카페를 하나 드리고 카페 보고 뭐 수정할 거 있으면 다 수정해야지.
음,
내 마음에 들도록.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유튜브 있잖아요. 15,000 정도 조회수 나오는 게 있어요.
음,
그걸로 하면은 영상을 제대로 찍고 영상을 잘 하면은 바로 떠요.
음,
금방 시작하면 잘 안 뜬다니까.
음,
어? 그 정도는 협조해 주고, 그리고 또 베트남 가가지고 우리가 진행하는 모습이라든가 진행하는 순서라든가 이런 걸 잘 보시고 하면은 아마 그냥 될 가능성이 있어요. 가능성이 있는데, 이 사업은 원래 즉 말하자면 미천이 안 되니까, 미천이 드는 사업 같으면 내가 권하지도 않고 권해가 되지도 않고 있잖아요.
음, 음,
요즘 이 불경기에 뭐 돈 어디에 투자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미천 안 드는 장사이기 때문에 괜찮기는 괜찮아. 그래가지고 다시 한번 이야기하자면은 결정사에 완전히 좀 적응하고 자신 있다 싶으면은 독립을 해가지고
음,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일을 시작하면은 끝장을 본다는 생각해야지. 나도 이 나이에 솔직히 있잖아요. 밀고 나가는데, 내가 그 이야기 할 것 같으면 내가 그 60 넘어가 이거 시작했어요.
야, 대단하신.
60, 61살인가부터 시작했었는데, 그때만 하더라도 있잖아요.
예,
내가 흠매야.
그렇죠. 예, 예,
나 컴퓨터 할 줄 몰랐어. 그런데 내가 나도 상당히 그 도전 정신이 있어요. 그래, 컴퓨터를 뭐 누구한테 가르쳐 주는 것도 아니고, 내가 모르면 있잖아요. 계속 내가 연구를 하고, 또 다른 사람한테 배우고, 이런 자세를 한다는 거예요. 자존심 세워가지고 뭐, 누구한테 묻고 이런, 안 묻고, 체질이 아니고, 무엇인데 물어가지고 있잖아요. 내가 헤쳐나가려고 하기 때문에, 내가 이거, 결혼정보회사 컴퓨터는 있잖아요. 한 뭐, 100%는 내가 안 하지만 한 50% 정도는 내가 소화하고, 지금 진행하고 있어요. 요즘은 보면은 전부 SNS라.
맞습니다. 예.
예, 예, SNS라 해야지.
SNS 싸움이 디지털. 예.
그냥 뭐 신문지상이라든가 이건 안 돼. 그래, 이제 광고는, 카페, <coughs> 유튜브로 파워링크, 어? 이런 데 있잖아요. 링크 걸어가지고 하면 광고가 또 되니까, 그런 건 차차차차 있잖아요. 그래 해주시기 바랍니다. 정 말하자면 내가 참고적으로 하나 이야기를 들으면 행복한 국제결혼하고 있어. 여자 송파구에 행복한 국제결혼이 있는데 거기에 그 사람이 또 뭐 더 행복한 국제결혼인가 뭐 이 사람이 이제 그 회사에서 근무하면서 있잖아요. 이 사람도 베트남 국제결혼을 했어. 베트남 국제결혼 하다가 이제 그 회사에 좀 있다가 다시 지금은 독립했는데 내가 보니까 원래 그 원조 회사오다가 있잖아요.
음,
요즘 잘 나가는 것 같더라고.
드시면
어? 이따가 내가 보여달라고 하면 그 어느 회사인지 내가 가르쳐 드릴게요. 그런 식으로 잘 한번 해보세요. 어?
음.
응? 저.